신명기 구 장 팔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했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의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깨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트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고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짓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권면을 여러분의 가슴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과거를 돌아본다고 하는 것은 늘 돌아봐야 됩니까? 가끔씩 봐야 됩니까? <laughs> 가끔씩 봐야죠. 차를 이렇게 운전해 갈 때 어, 차 운전하는 사람의 제일 첫 번째 덕목은 전방주시예요. 앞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백미러가 해서 누가 따라오는 차가 있는지 끼어들게 하는 차가 있다든지 이런 걸 대비해서 가끔씩 이렇게 돌아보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발목이 잡혀서 과거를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옛날이 좋았다 이런 분들은 상반되게 말하면 오늘이 옛날보다 별로 뭐하다, 안 좋다 이렇게 느끼는 거고, 일본 사람들이 군국주의가 심하고 국수주의가 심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일본이 뭐하니까? 안 좋으니까. 안 좋고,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공할 그때 우리 입장에서는 침공을 당했지만 자기 입장에서는 땅이 넓어진 거거든요. 우리는 먹고 만주를 먹고 저 동남아, 인도네시아 이런 데 다 먹고는 그냥 중국하고 싸워서 마장을 더 이겼고 뭐 이런 그런 영화로운 때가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야, 그때가 좋았다 이렇게 하면서 군국주의의 부활을 외치고 과거 회귀를 하려고 하는, 인생도 이렇게 과거를 살아갈 수는 없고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가끔씩 과거를 돌아봐야 돼. 왜냐하면 과거에서부터 이어져 오는 끈들이 오늘 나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특별히 과거의 상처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그 상처를 십자가 앞에 빨리 풀어야 합니다. 풀어야 그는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삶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게 준 만남들 속에서 충실할 수 있습니다. 어, 어떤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자매는 참 정말 그 신앙도 괜찮고 신실한 형제와 결혼을 했습니다. 얼굴도 예뻐요. 그런데 이 형제의 직업이 뭐냐 하면 이제 행사장 하는 그거 합니다. 예. 주유소 같은 열면은 이렇게 예, 둘이, 여자들이 나서 춤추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뭐 나눠주고 홍보하는 거 있잖아요. 홍보 대행업체 그런 거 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아가씨 둘이를 데리고서 전국을 돌아다니는 게 사업입니다. 어, 근데 아내 입장에서 남편이 조금 불안하다, 불안하지 않다. 남편이 좀 불안한 겁니다. <laughs> 근데 형제는 직업이, 사업이 그거지만은 정말 이렇게 신앙이 괜찮아요. 그리고 어, 자기의 삶을 정말 단도리를 잘 해나가서 건실하게 해나갑니다. 근데 아내가 자꾸 자기를 의심하는 거예요. 자꾸 의심하는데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아내의 아버지가, 아버지가 외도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는 바깥에 너무 돌다가는 일난다. 그게 머릿속에 이렇게 박혀 있는 겁니다. 형제는 그렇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럴 때 유장로님 인생이 오래 사셨으니까 그 아가씨보다 <laughs> 음, 두 가지를 다 해야 되죠. 남자가 사회생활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여자들 만날 일이 적습니까? 많습니까? 많잖아요. 그래서 자매는 자매 입장에서 그 과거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극복해야 되고, 형제는 아내가 그렇게 그게 불안한 직업이라 하면은 그 사업서를 정리하는 것도 재능도 있고 공부도 괜찮게 한 친구고, 그래서 교회에 그 음향 장비를 다 구매해 주는 바람에, 기증해 주는 바람에 그 친구랑 교회에 음향 장비를 다 세팅하러 온데 돌아다니면서 사고 하다 보니 가정사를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둘 다 이렇게 고쳐야 되죠. 근데 자매 입장에서 말하면 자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자기를 극복해야 되죠. 그거는 과거를 안 돌아보면 안 되고 돌아보면서 그 십자가 안에서 과거를 뚫고 나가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어디 안에서요? 그 십자가 안에서 지나간 날의 과거에 그 아버지로부터 받은 상처들을 뚫고 지나가야 합니다. 아버지를 용서할 때, 그때 그게 극복이 되면서 오늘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반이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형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형제는 아내가 그렇게 위험하게 여기는 직업, 또 실제로 뭐 아가씨하고 다니면서 늘 그냥 전국을 다니면서 <laughs> 여관방 두 개 얻어가지고 자야 되고 뭐 그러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오해의 소지가 있고, 또 득서 그 이제 부부의 연을 위해서 가급적 결혼했으니까 함께 부부가 살 수 있는 그런 직장을 구하는 게 맞겠지요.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과거를 돌아보고서 십자가 앞에 정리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어떤 과거는 그렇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떤 과거는 그런 걸로 정리가 안 됩니다. 그거는 과거를 보면서 오늘 나는 그렇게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어떤 건 치유가 돼야 되지만 어떤 거는 인간의 죄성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거든.
인간의 죄성은 과거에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 나는 오늘 은혜 받아서 괜찮을 거야. 아니요, 또 넘어집니다. 또 올라옵니다. 잡초 끝없이 잡초 뽑아야 되듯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인간 안에 있는 죄성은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가끔씩 인생이 잘 나간다 할 때 뒤를 돌아봐야 돼요. 돌아보고서 내가 어떤 은혜에서 구원을 받았는지, 그리고 다시 그 죄에 잡히지 않기 위해서 오늘 내가 어떻게 믿음을 선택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해야 합니다. 시내산 회상을 하나님 지키, 모세를 통해 지키게 하시는데 이 시내산에서 첫 문장이 이렇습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뭐하게 하여 경노하게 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뭐하려 했답니까? 멸하려고 그랬다. 다 싸그리 없애보려고 그랬다. 아, 이 정도로 큰 심각한 죄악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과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과거를 들춰내서 과거 상처 속에 죄성 속에 살라는 말입니까? 그 상처 안에서 그런 죄 다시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며 살라는 겁니까? 조심하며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육성이 뭔 줄 압니까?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마다 주로 잘 짓는 죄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여자에 약하고요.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하고요. 어떤 사람은요, 명예에 약하고요. 어떤 사람은 난데없이 실수합니다. 자, 어떤 사람은 입이 방정이에요. 각자마다 짓는 죄가 똑같다 했습니까? 다 다르다 했습니까? 다 달라요. 왜 다르냐? 죄성은 진흙덩어리 같아요. 이 똑같은 진흙덩어리인데 이걸 이렇게 누르거든요. 누를 때 죄 짓고 사회생활 못 하잖아요. 죄 짓고 가정생활 못 하잖아요. 집에서 부모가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뭐라 하면은 뭐라 하십니다. 뭐라 하다 보면은 이게 강하게 눌려진 게 있어요. 강하게 눌려진 게. 그래서 어떤 가정에서 엄난에 대해서 강하게 눌러놓으면 엄난 쪽으로는 억압되어 있고 다른 쪽으로 삐져나옵니다. 인간의 죄성은 안 눌려진 부분으로 삐져나옵니다. 완전히 눌러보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완전히 눌러보면 따라서 짜고 납니다. 진짜예요. 인간의 그 죄성을 완전히 눌러버리게 되면 죄성이 발현할 길이 없어서 그 안에서 곪아버려요.
그래서 애들을 너무 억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애들은 들에도 가고 산에도 가고 막 뛰어놀고 어릴 땐 지꼬치 가지고 놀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해소할 줄도 알고 스트레스를 풀 줄도 알고 그래야 됩니다. 근데 가정 안에서 가우, 너무나 엄한 가정에서 자란 사람은 이게 짜고 나버려요. 짜고 나가지고 자기 안에서 욕망을 풀어나가는 그런 것들의 원리를 스스로 배우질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너무 눌러놓았으니까 어느 날 폭발할 때 꽝 터져가지고 더 큰 죄를 짓게 돼요. 그래서 어떤 그 보통의 가정은 이렇게 누르게 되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눌려진 틈으로 이게 삐져나오는 거예요. 삐져나오는데 가정마다 가풍이 다르니까 자기 안에 머릿속에 인식된 게 다르다 보니까 강하게 눌려진 게 있고 덜 눌려진 게 있는 거예요. 강하게 눌려진 데는 감이 삐져나올 생각을 못하고 덜 눌려진 데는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죄성이 똑같다 다르다. 다르다. 달라서 그 서로 다른 죄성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는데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죄성의 많은 영역이 뭐냐? 음란. 이거는 심각한 문제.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죄성의 깊은 뿌리는 음란입니다. 이게 우리 조상들의 삼 대 사 대 올라가면 다 첩살이하고 뭐 배꼽 밑에를 별로 이렇게 죄라고 여기지 않는 고을에서 관, 관리가 돼서 나가면 관기를 붙여주고, 그래서 그렇게 그게 성문화가 만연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신라시대 때 강강수월래 할 때 강강수월래 그거 왜 하느냐? 달빛이 충만할 때 하는. 이게 음양오행설로 음기가 충만할 때를 말합니다. 그때 강강수월래하고 선남선녀들이 음기가 충만할 때 그때 부정한 일들이 막 일어나요. 그게 달축제예요. 우상숭배는, 우상숭배는 백 퍼센트 음란하고 연결됩니다. 그런데 조선조에 이르면서 유교가 등장해서 이걸 누르잖아요. 밖으로는 누르면서 안으로는 호박씨를 까는, 이게 이중구조를 가지고 있는 한국인의 죄성의 깊은 뿌리는 음란. 또 하나는 거역이에요. 뭐라고요? 거역입니다. 이게 반골 기질이 한국 사람은 엄청나게 강해요.
예. 이민조화가 되고 법이 잘 정비되어 있는데도 코로나 사태 중에 어려움 중에도 기업들을 하는 거 보면요, 그 노조들이 하는 거 보면요, 장난이 아닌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이 유교의 정신 안에서 수직적인 윤리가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급자가 아래 사람을 진득으로 밟고 권력을 휘두르는 게 강해요. 권력을 휘두르는 게 강하니까 휘두르는 권력에 저항하려고 하니까 저항이 강하다 보니까 이게 반골 기질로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요. 우리나라 사람은 공평해야 되지 조금 차별받는 걸 못 참아요. 근데 그 차별한다고 하는 것이 자신의 능력이 모자라서 차별당하는 것도 못 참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반골 기질입니다. 그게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큰 죄성의 두 가지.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을, 이것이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렇다. 그거 치유하고 나면 그때 좀 좋아요. 하지만 또 뭐 합니까? 또 일어나요. 왜? 뿌리가 굉장히 근저에 깊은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과거를 돌아보면서 오늘의 반면교사를 삼아야 합니다. 뭘 삼아야 된다고요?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반면교사. 그래서 이 반골 기질이 강한 사람들은, 강한 사람들은 교회 오면 윗사람을 못 봐주는 거예요. 못 봐주고, 그리고 자기보다 누가 더 높다라고 생각하면 그걸 꼭 쳐박아야 돼요. 회사에 가도 그래요. 회사에 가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행복한 가정도 안 되고, 회사에서 그 직장 안에서 차근차근 승진해 가는 것도 잘 못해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데도 계속 목사한테 덤벼요. 장로님한테 덤빈다고. 권위에 대해서 순종할 줄 몰라요. 권위자도 잘해야 됩니까? 잘못해야 됩니까? 권위자도 바로 해야 되지. 하나님 앞에서. 하지만 이 정상적인 권위 앞에 그냥 맨날 그냥 경쟁 관계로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목사가 머리가 아니고 장로님도 머리가 아니에요. 자, 어쨌든 이 과거를 이렇게 돌아봐야 되는데 호렙산에서 그들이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돌판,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시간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두 돌판을 바꿔서 민족이 나라가 서느냐 안 서느냐, 애굽을 왜, 출애굽을 왜 했습니까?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했던 그 약속 붙들고 그 어려운 난관을 지나서 시내산까지 와서 그 돌판을 봤는데 그 돌판의 약속을 따라서 우리는 축복의 민족이 되고 하나님의 은총의 민족이 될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그것도 불이 임해서 시내산 정상이 새까맣게 바위가 다 타도록 그렇게 강력한 성령의 체험 안에서 그것을 경험했는데 그런데 그들이 거기서 우상숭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은 사십 주 사십 야를 올라가서 금식하며 단식하며 그 돌판을 받아서 내려오는데 그런데 그들이 거기서 우상숭배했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하죠. 은혜가 그렇게 임재가 넘치고 그렇게 넘치는 그 순간에 그들이 뭐했다? 우상숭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들춰내서 너희들 나쁜 놈이다, 이걸 말하려고 아니고 하는 게 아니고 너희들 그런 죄성에 또 잡힐 수 있다 없다? 또 잡힐 수 있다. 또 잡힐 수 있다 라고 지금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의 말씀을 주셔서 그걸 듣고서 이 말씀 붙들고서 그거 조심하면서 평생 누구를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오늘을 살고 내일을 열어가는 그런 인생이 되라는 의미에서 주님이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겸손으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으로 받을 때 우리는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죄성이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우리를 붙들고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 아래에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붙들고 이끌어 가시는 역사들을 경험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은총 앞에 아멘한 사람이요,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살지 아니하고 성령의 이끄심 속에서의 인생을 살아가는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어떤 죄성은 십자가 앞에서 극복해야 합니다. 어떤 죄성은요, 평생 달고 다녀요. 천당 갈 때까지 달고 다닙니다. 가라지는 죄송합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계속 있어요. 저는 하나님의 은총의 완전이라는 것을 체험해 봤습니다. 완전한 거룩함. 제가 그렇게 은혜를 입은 뭐 까닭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가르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김덕신 목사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김덕신 목사님 원래 장로교 목사님이 아니에요. 성결교 목사님이에요.
성결교 목사님이신데 장로교단에 오서 장로교 목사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성결교단의 진리가 계속 나오시는 거예요. 그분에게서. 성결교단 중생 성결 신유 재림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예. 여기 순복음교회가 성결교에서 나왔는데 여기서 순복음교회는 여기다가 성령의 은사가 하나 추가된 거예요. 오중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이 중생, 거듭나는 중생과 성결, 완전히 거룩해지는 성결, 요한 웨슬리가 체험했다고 하는 완전한 성결에 대한 주장이 있는 게 성결교회. 김덕식 목사님이 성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그걸 이렇게 듣다가 저도 그냥 어느 날 회개하다가 그 성결에 들어가 버린 겁니다. 완전한 성결에 들어가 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윤리적인 거룩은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그걸 넘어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뭐라고요? 사랑이라고요. 엄청난 사랑이 그냥 쏟아지는데 내 죄성은 다 사라지고 없고 모두가 다 사랑이에요. 그 노래 가사가 똑같아요, 정말. 모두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요. 사랑해줄 사람도 많았어요. 모두가 사랑이에요. <laughs> 정말 그래요. 정말 모든 게 사랑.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어떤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그, 그 경지가 바로 성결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기 의요, 그거는요, 산 위에 올라가면 성냥감 하나, 갑 하나, 건물이 그래 보이는 것처럼, 큰 빌딩도 그 장난감처럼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완전한 거룩함이 이렇게 보면요, 도토리 키재기 하는 그거예요. 여러분, 나의 의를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예수 믿는 사람의 구원의 은혜가 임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자기 의를 가지면 신앙이 더 이상 자라나지 않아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의를 가지면 다른 사람을 자꾸 정죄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의 특징이 자기 의를 가진 사람. 그 사람은 이렇기 때문에 나는 의롭고 이렇기 때문에 나는 의롭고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특징이 뭡니까? 세리와 죄인들을 손가락질하기에 바쁜 사람들. 바리새인은 바리새인의 죄가 있는 거고, 세리는 세리가 회개해야 될 죄가 다른 거예요. 바리새인은 뭐 해야 중생합니까? 바리새인은 세리를 쳐다보면 뱀 쳐다보는 그 눈깔이 뽑아야 돼요. 아주 적나라하게 속되게 말하면 그 눈이 죄라고요. 그래 보는 눈이, 지 눈에 뭘 못 보는 그 눈이, 들보를 못 보는 그 눈이 죄예요. 하나님, 그 사람 이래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내 눈은 뭐가 박혔는지, 뭐 그렇게 눈꼴 시려운지, 이놈도 정결, 이놈도 나쁜 놈이고 저놈도 나쁜 놈이고, 죄송합니다. 이 니연도 나쁜 니연이고 저 니연도 나쁜, 온통 그냥 남을 정죄하기에 바빠요. 왜 내가 그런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찢으며 나가야 돼요. 세리는 뭐 해야 됩니까? 세리는, 세리는 하늘을 우러러서 내가 누구를 정죄하고 있나이다. 그럴 필요 없어요. 세리는요. 세리는 돈 뚱쳐먹은 거 그거 회개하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창기는요. 돈 뚱쳐먹은 거 회개해야 됩니까? 누굴 정죄하고 있다고 회개해야 됩니까? 창기는 몸 판 거 회개하는 거죠. 그래서 목사가 사모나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해 나가야 될 제목은 그의 제목인 거예요. 예. 이용현 장로님이 회개해 나갈 제목이 따로 있고 유 장로님이 회개해 나갈 제목이 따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다 각자의 죄성에 걸려서 그게 올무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런 죄를 안 짓는데 자는 짓거든. 그리고 그게 더 커 보이거든. 그럴 때 은근히 자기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니고 서로 다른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죄성을 서로 비교하든지 뭘 서로 비교하면서 스스로 자꾸 자기 의를 가져요. 자기 의를 가지면 신앙은 더 이상 자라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이상 자라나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에 하나님의 의가 그를 덮어주는 은혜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느 날 된통당합니다.
여러분, 피 묻은 십자가는 우리가 평생 붙들고 가야 될 제목입니다. 할렐루야. 가라지는 완전히 뽑히는 거 아니에요. 가라지는 여러분 죽을 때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죄성은 십자가 앞에 극복하시고, 어떤 상처는 십자가 앞에 뛰어넘으시고, 어떤 것들은 놔두세요. 있는 건 있는 거예요. 내 연약함은 있는 거고, 내 죄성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 볼 때마다 날마다 날마다 피 묻은 십자가 붙들고, 어린 양 예수의 피 묻은 십자가 붙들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 주시는 주의 은혜를 붙들고 그래 사는 겁니다. 그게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여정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모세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호렙산에서 죄 지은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그런 이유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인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시내산에 대한 회상들을 세 번에 걸쳐 나누었습니다. 주님, 주의 백성의 넘어짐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주의 백성들의 넘어짐을 우리의 교훈으로 삼을 수 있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오 성령님, 우리 인도하여 주시고, 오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오 성령님, 우리 이끌어 주셔서 나의 의를 내려놓고 날마다 하나님의 의로 덧입는 그 은총의 삶을 우리에게 부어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